자, 나는 구원받았어요. 구원이란 무엇이에요? 그리고 누가 구원하셨지요? 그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축복을 받았나요? 우리 말씀을 통해 확인해봐요. 자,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아멘. 구원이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에요. 생명이 없는 사람이 생명을 받는 것이에요. 구원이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와 사탄과 지옥에서 빠져나오는 게 구원입니다. 누가 구원하셨지요? 오, 불에 사람이 빠져 있었어요. 집에 큰 불이 났나 봐요. 삐요 삐요. 네, 구급차들이 많이 왔지요. 어, 이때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하면서 일일구 구조대 아저씨가 들어가서 아이를 건져내고 왔어요. 생명을 살렸지요. 바로 이렇게 위험하거나 어려움에 빠지거나 죽을 자리에서 꺼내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 영적으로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어떻게 빠져나오게 하지요? 지금 사람들이 마귀의 자녀로 살고 있어요. 어? 저 마귀 자녀 아니고 엄마 아빠 자녀인데요? 네, 영적으로는 지금 죽어 있어요. 몸으로는 엄마 아빠의 아들 딸인지 모르겠지만 영적으로는, 영으로는 지금 사단에게 완전히 꽁꽁 묶여 있지요. 그래서 어떻게 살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 공부도 하고 또 열심히 노력도 해보고 돈도 벌고 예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깜깜한 흑암과 어둠에 잡혀서 계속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영적인 죽음이에요. 그래서 어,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하지? 나는 왜 이렇게 행복이 없지? 나는 왜 이렇게 짜증이 많이 나? 아, 나는 어, 자꾸 어, 두려워, 무서워, 밤에 잠을 못 자. 막 이런 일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아, 왜 이렇게 나는 맨날 몸이 아프지? 어, 나는 착하게 지냈는데 자꾸 왜 이렇게 사고를 당하지? 왜 이렇게 우리 집은 아픈 사람이 많지? 이렇게 알 수 없는 병과 고통을 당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더 심각한 게 뭘까요? 맨날 우리 집은 이렇게 엄마 아빠 싸우고, 어? 그래. 근데 알고 봤더니 나도 그렇게 살고 있네요. 맨날 싸우면서 살고 있네요. 네. 이게 바로 눈에 안 보이는 지옥 배경이 있어서 지옥처럼 살다가 지옥에 가게 되는 저주와 운명 같은 겁니다. 자, 이러한 고통에서 누가 우리를 건져낼 수 있을까요? 이런 영적인 죽음과 사탄에게서 누가 우리를 빠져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셨죠? 사람이 구원할 수 없고 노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이 예수님이 오셔서 참 제사장의 역할을 하셨어요. 제사장은 무슨 역할을 하죠? 죄를 없애주는 역할. 예수님이 직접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죄 때문에 오는 저주와 재앙을 완전히 십자가에서 끝! 다 끝내셨죠? 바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셨죠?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을 이렇게 딱 마음에 모셔드릴 때 어떻게 될까요? 나의 옛날부터 있었던 죄 문제, 저주, 재앙 완전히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그때 빛과 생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둠이 없어져요. 흑암이 없어져요. 깜깜한 게 없어지고 빛이 들어오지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빛을 주세요. 너무 쉽지요? 예수님을 모셔드릴 때 다 끝납니다. 구원받습니다. 이제 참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를 괴롭히고 속이는 사탄을 완전히 박살 내셨어요. 그렇죠? 사탄 무서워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 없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귀신아 떠나가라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마귀 자녀에서 완전히 하나님 자녀로 나는 바뀌었어요. 그래서 고백해보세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하고 기도할 때, 에이, 쟤는 공격 못하겠다, 도망가자 하고 사탄이 떠나가지요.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자녀에도, 자녀인데도 나 자꾸 못하는 것 같아. 어, 뭔가 무서워. 이런 사람을 사탄이 두루다니면서 삼킨다고 하고 있어요. 그렇죠? 사탄은 물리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아 떠나가라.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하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이제 함께하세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때부터 나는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어요. 기도의 힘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세계를 살릴 약속을 주셨지요? 너희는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 가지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약속이지요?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요, 세계를 살리고도 남을 능력과 힘을 주십니다. 자, 지금부터 믿어야 돼요. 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아, 나에게는 생명이 있구나. 나는 하나님 자녀구나. 이렇게 꼭 붙잡고 믿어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돼요. 혹시 어, 나를 무섭게 하는 게 있어요? 자꾸 공부가 잘 안 돼요? 자꾸 친구들이 괴롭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혹시 엄마, 아빠, 가족, 친구들, 아직 예수님 안 믿는 친구들, 가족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이렇게 보좌의 성삼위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천군과 천사가 도와줘요. 사탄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요. 우리는 항상 승리하는 렘넌트. 나는 빛을 비출 렘넌트. 나는 선교사. 나는 학교에 가서 오늘도 빛을 비춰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빛. 나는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지. 이렇게 어, 고통당하는 친구들, 어려운 친구들을 살리고 도울 수 있는 나는 하나님 자녀 렘넌트입니다. 나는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나를
죄와
내가
사탄과
내가
지옥에서
지옥에서
구원하신
구원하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내게 있는
내게 있는
빛과 생명에
구원을
감사하며
감사합니다.
보좌의 능력을
저에게
받게 해주세요.
맡겨주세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죽은 친구들을 위해
죽은 친구들을 위해
죽은 친구들이
기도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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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으로
복음으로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